오케이, 이어서 B 진행할게요. B는 마찬가지로 대화문을 완성을 하는 건데, 어, B는 a lot of, a lot, a few, a little을 사용을 해서 완성을 하는 거야. 일단 a lot of와 a lot의 차이는 지난 lecture 때도 이야기를 했지만 a lot of 같은 경우는 뒤에 있는 이 of라는 전치사 때문에 이 뒤에는 꼭 명사가 뒤에 같이 와야 돼. A lot of 같은 경우는 그냥 이 자체로도 끝날 수 있다라는 점. 그 다음 어, a few랑 a, 어, a few, a little 같은 경우는 뜻이 적은 양이라는 적은이라는 뜻인데 a few 같은 경우는 셀 수 있는, 셀 수 있는 명사랑 같이 쓰이고 a little은 셀 수 없는 명사랑 같이 쓰입니다. 오케이. 자, 예시 문장 일 번을 보면은 어, 조가 질문을 하기를 Are there many students? Students는 셀 수 있는 명사니까 뒤에 s가 붙었겠죠. 자, 어, Are there many students in your art class? Art class 미술 이제 시간에 학생이 많은지에 대해서 질문을 했어. 그랬더니 피터가 대답을 하기를 No, there aren't. 없다라고 대답을 하는 거야. 몇 명 안 된다라는 얘기지. 그렇기 때문에 student는 셀 수 없는 명사라서 아, 미안, 셀 수 있는 명사라서 a few를 사용을 해서 대답을 한 거야. 자, 이어서 이 번 문장을 보면 루시가 질문을 하기를 Have you got any free time after school? 방과 후에 free time, time이 되는지 시간이 괜찮은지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우리가 시간은 셀 수 없는 명사로 분류를 하고 있어. 그래서 well, I usually have 하고 얘가 대답을 하기를 이제 homework. Homework 숙제라고 바로 이어서 대답을 했지. 숙제 같은 경우는 명사예요. 명사가 바로 뒤에 잇따라 주기 때문에 이 네 개 중에 이제 명사가 바로 잇따르는 거는 이 단어라고 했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 빈칸에는 a lot of를 써주는 게 적절하다는 거지. 그래서 well, 얘가 대, 낸시가 대답을 하기를 보통 어, 보통 숙제가 굉장히 많지만 그래서 I only have free time 많아서 free time이 이제 시간이 얼마 없다. 그러니까 숙제가 많기 때문에 방과 후에, 수, 방과 후에 시간이 얼마 없다라고 대답을 하는 거겠지. 근데 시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셀 수 없는 명사라고 이제 분류를 했기 때문에 이 둘 중에 들어갈 수 있는 단어가 그러면 여기에는 a little이 되, 이제 되는 거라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여기에서 내가 중간 미션 질문을 던질 건데, 어, 이 질문은 어, 망고한테 한번 해볼게요. 내가 오늘 일어나서 김치볶음밥을 먹었거든? 어, 내가 무엇, 무엇을 먹었는지 댓글 달면 돼. 오케이, 그 다음에 어, 삼 번 문제를 볼게. 아, Clary. How many detective stories does your sister read every summer? 자, 너의 sister가 every summer, 매 여름 detective story, 이제 그 형사 관련 이야기를 얼마나 읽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했어. 네, 자, 여기 보면은 일단 IES, 이에스가 붙었다는 이야기, 이제 그거 자체가 셀 수 있는 명사에 대해서 질문을 했다라는 얘기잖아. 그랬더니 데비가 대답하기를, 어, I don't know, 잘 모르겠어 라고 일단은 대답을 했고, she reads 하고 일단은 질문이 이렇게, 아니, 문장이 이렇게 끝났어. 끝났다라는 거는 일단은 뒤에 명사가 없다라는 거야. 그치? 근데 일단 뒤에 문장을 이어서 보면은 she even reads on the beach. 뭔가 어, 심지어 바닷가에서 책을 읽어 라고 대답을 했어. 그러니까 뭔가 굉장히 많이 읽는다는 얘기야. 근데 일단은 여기에 어떤 명사 하나 없이 끝났다라는 얘기는 이 둘 중에 명사 없이도 이제 쓸 수 있는 she reads a lot 라는 단어가 들어갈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오케이. 그 다음에 사 번. 레리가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걸 보면은, 어, 내 친구들이, 자, 내 친구들이 하고 s가 붙어 있어. s가 붙었다라는 거는 셀 수 있는 명사란 얘기야. Like music, but 하지만 only 뭐 can play a music instrument. 일단 명사가 왔어. 명사가 왔다라는 건 어, 일단은 여기에 어, 이제 그 뭐지, 전치사가 붙어야 되는 단어가 와야 되라 와야 된다라는 게 적절하겠지. 그래서 여기에는 a lot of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게 맞을 거야. 그래서 보면은 많은 친구들이 음악을 좋아하지만 only라는 단어가 들어갔다라는 건 일단 많은 친구들이 좋아하지만은 어, 반대로 그것보다 적은 양의 친구들이 이제 musical instrument 그 뭐, musical instrument 악기를 다룰 수 있다라는 얘기가 이제 흐름상 맞겠지. 그래서 많은 친구들이 음악을 좋아하지만 그거에 비해 적은 수의 친구들이 이제 악기를 다룰 수 있다라고 이제 어, 이어주면 되고, 친구라는 단어는 셀 수 있는 명사이기 때문에 둘 중에 셀 수 있는 명사에 쓸 수 있는 단어는 a few일 거야. 그래서 a lot of my friends like music, but only a few can play a musical instrument. 이렇게 쓰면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오 번 보면은 셀리가 Can you speak Spanish? 너 스페인어를 할 수 있어? 라고 물어봤어. 그랬더니 피에르이 대답을 하기를 Well, mm, I know 어쩌고 Spanish 하고 Spanish가 바로 이어서 나왔어. Okay? But I can't speak very well. 어, 근데 뭐 잘 하지는 못해. 잘 하지는 못해. 스페인어를 음, 하지만 잘 하지는 못해. 스페인어는 언어잖아. 언어는 우리가 셀 수 없는 거잖아. 그치? 뭐, 뭐, 영어, 뭐, 이런 그 다른 언어 여러 개를 이야기할 때는 그걸 세, 이제 언어를 셀 수 있는 거지만 스페인어 자체를 셀 수 없기 때문에 여기에는 a little이 들어가는 게 맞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렇게 B를 어, 완성을 했어요.